나는 평생 가난 속에서 살았다. 하루하루가 정말 전쟁 같았지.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들어간 작은 카페에서 나는 그녀를 처음 보게 됐다. 첫눈에 반했다. 하지만 말 한마디 건넬 용기조차 없었다. 너무 예뻐서 자격 없는 내가 초라하게 느껴졌으니까. 그런 나에게도 드디어 인생 역전의 기회가 찾아왔다. 매주 사던 로또가 있었는데 그날따라 2월까지 된 로또가 1등에 당첨된 거다. 그것도 나 혼자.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어떻게 해야 할까? 무엇을 해야 할까? 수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지만 곧 마음을 다잡고 인생의 계획을 세웠다. 이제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었던 사업을 시작하기로 했다. 그렇게 나는 꿈꿔왔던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기 시작했다. 운이 좋게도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승승장구하기 시작했다. 1년쯤 지났을까? 내가 진행한 사업들은 모두 성공했고 결국 연매출 100억이라는 목표까지 이루게 됐다. 이제 자리를 잡고 자산이 생기니 여기저기서 중매 자리들이 쏟아졌다. 그런데 막상 여유가 생기니까 문득 예전 그 카페에서 본 예쁜 그녀가 떠올랐다. 나는 다음날 차를 몰고 그녀가 일하던 카페로 찾아갔다. 그런데 카페 분위기가 이상했다. 사람들이 몰려 웅성대고 있었다. 무슨 일이냐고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동업자가 카페 대출을 받아 들고 도망간 거라고 했다. 나는 그 말을 듣자마자 비서에게 연락했다. 그리고 비서가 상황을 다 정리한 뒤 나는 카페 안으로 들어갔다. 그녀는 나를 보고 깜짝 놀라며 연신 감사하다고 말하며 울음을 터뜨렸다. 잠시 뒤 울음을 그친 그녀는 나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
혹시 예전에 저 보러 자주 오셨죠?
나는 놀라서 되물었다. 어떻게 아셨어요? 그녀는 부끄러운 듯 말했다.
당신이 가끔 저를 힐끔힐끔 보는 걸 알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안 보이셔서 조금 걱정했었어요.
그 순간 내 심장은 쿵쾅쿵쾅 뛰기 시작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그녀는 내 여자친구가 되었고 우리는 알콩달콩 연애하다가 결국 서로의 마지막 사랑이 되어 행복하게 결혼까지 하게 되었다.